자, 요괴워치 버스터즈 번외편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해볼 미션은 백견대 한정으로 싸울 수 있는 빅보스인데요. 하얀 마수와 변덕쟁이 구미, 구미와 함께 마이티도그를 쓰러뜨려라. 인간들의 영혼을 먹는 하얀 마수가 강습, 엘리트 버스터즈의 구미와 함께 물리쳐라. 이것을 해보도록 하죠. 자, 아마도 적묘단 빨간 고양이 버전에서는 레드제이랑 싸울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은 백견대 버전인데요. 하얀 고양이, 하얀 강아지 버전이라서 마이티도그랑 싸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마이티도그라고 하면은 요괴워치2에서도 싸운 적이 있었죠? 등장하네요. 와, 무서워. 여기서 왜 이렇게 무서워? 슬러 마이티도그. 그럼 싸워보도록 하죠. 이런 팀의 힘을 빌리게 될 줄은 말이지. 뭔가 불만 있는 얼굴이네요. 지금은 누구의 손이든 빌리고 싶은 사태이니 말이야. 그런 이유로 열심히 싸워줬으면 한다고. 구미는 조금 건방진 캐릭터죠. 이무기는 조금 얌전한데 구미는 약간 중이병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있다. 마이티도그. 자, 그리고 지금 요괴들 같은 경우는 우사뿅 이무기, 황금 이무기 이런 요괴들을 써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요괴들이 나중에 좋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조금씩 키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적들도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요괴들을 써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막혀있네. 막혀있네. 이쪽으로 유인해서 싸우도록 하죠. 조금 넓은 데서 싸워야지 잘 보이기 때문에 유인 좀 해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니까 멋지네. 구미의 이무기에 황금 이무기까지 이런 조합이 보기가 힘든데요. 나름 멋진 조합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사병이 진짜 세죠. 우사병은 지난번처럼 제가 우사병 전용 아이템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아이템을 끼게 되면은 항상 베이더 모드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얼굴을 보면은 검은색이 되어 있죠. 총을 쏠 때도 세 방향으로 나가는데 이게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진짜 좋습니다. 우사병만 있으면은 다 깰 수 있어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피해주면서 공격을 하죠. 자, 이제 체력을 거의 다 깎았기 때문에 폭탄이 마구 떨어질 거예요. 자, 피하죠, 피하죠, 피하죠. 오케이, 피해, 피해, 피해. 야, 피해, 피해. 오케이. 피하는 게 요괴워치 2에서보다 조금 더 잘 피해지기 때문에 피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뭔가 잘 피하면 내가 컨트롤을 잘하는 것 같아. 보나마나 또 정천사로 들어갔겠죠. 뻔한 내용 아니야?
정천사로 향한 건가? 저를 부술 생각인 건가? 뭐 그런 짓은 못하게 할 거지만. 아, 근데 구미 너 좀 싸워라. <laughs> 구미는 왜 이렇게 말이 많어? 이런 이런 녀석의 부하인가? 거참 방해되는군. 뭐 오늘의 나도 비슷하겠지만 말이야. 잠깐, 누가 당신의 부하인 겁니까? 이런 이런 농담이 통하지 않는군. 구미는 조금 말이 많은 스타일이었네. 자, 정천사로 들어간다. 각오는 되었지? 아니라고 해도 이미 늦었지만 말이야. <laughs> 달밤 보고 있어. 표정이. 몽글. 자, 다시 싸워볼까? 여기 등불은 쓸 수 있겠네. 손을 나눠서 4개의 등불에 불을 붙이는 거다. 그렇게 하면 녀석을 결계로 묶을 수 있을 테니 말이지. 자, 지금 보시면은 네 방향에 등불이 있는데 이 등불 4개를 켜게 되면은 마이티도그를 결계로 묶을 수 있습니다. 혼자 할 때는 혼자서 4개를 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든데요. 나중에 인터넷 같은 걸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끼리 나눠서 한 개씩 키면 되기 때문에 또 결계 거는 게 쉽습니다. 제가 한번 4개를 전부 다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오케이. 자, 피해주고 이제 결계가, 자, 오케이, 오케이. 결계 뜨네요. 야, 멋있네. 찬스! 결계가 발동되었네. 이걸로 잠시 움직일 수 없다. 지금 타이밍에 한 번에 몰아붙이는 거다. 아, 근데 너도 좀 싸워라, 구미. 이게 뭐 하는 거야, 안 싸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사뿅 같은 경우는 굳이 뭐 필살기도 쓸 필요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이무기 머플러. 자, 그다음 우사뿅 필살기 게이지도 거의 다 찼는데 한 번 더 결계를 걸도록 하죠. 잠깐, 잠깐, 잠깐. 야, 얘들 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지금 하늘에 폭탄을 설치하고 있네. 잠깐만. 이게 아마도 등불이 한번 쓰고 나면은 지금처럼 조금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아이고, 예, 피해, 피해, 피해. 자, 이쪽을 먼저 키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오빠. 구미는 조금 중이병 같아, 말투가. 좀 멋부리면서 허세 같은 말투를 하고 있어. 잠깐, 잠깐. 야, 이걸 켜야 돼, 켜야 돼, 켜야 돼. 야, 잠깐, 잠깐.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너희들 좀 유인 좀 해봐, 이무기. 아이고, 아이고. 한 개만 더 키면 되는데 이거 키는 게 어렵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킨다, 킨다. 결계 걸도록 하죠. 그렇지. 가서 싸우자. 그렇지, 그렇지.
자, 필살기 한번 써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필살기 게이지 없고, 기린은 뭐지, 필살기? 아, 그냥 회복이네. 자, 황금 이무기 필살기 갑니다. 섬광 드래곤 런. 거의 다 잡았네요. 이무기는 필살기 게이지 안 찾고 그냥 때려잡죠, 이제. <laughs> 마이티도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때리면 돼. 그렇지. 마이티도그 잡았습니다. 얘도 이제 나중에 더 어려운 모드들이 있으니까 어려운 모드 같은 것도 나중에 더 싸워보도록 하죠. 오케이. 근데 이거 왜 싸운 거야?
やれやれ。
드디어 쓰러뜨렸나? 내 손에 걸리면 이 정도인 거지. 아니, 너 아무것도 안 했잖아. 전부 자기가 한 것처럼 말하지 말아주세요.
仕方ないね。
예예, 덕분에 살았다고. 그 마이티도그를 쓰러뜨리다니 성장했구나. 자, 그 긍지를 마음에 품고 돌아오거라. 예. 자, 그래서 이번 번외편은 뭐 딱히 내용은 없고요. 빅보스 마이티도그를 잡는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